2월 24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을 갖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깊이 생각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감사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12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312장 부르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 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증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기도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 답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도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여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 죄인된 자들을 선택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 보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하루의 시작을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듣고 또 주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길 원합니다. 결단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주님 말씀이 옳다 하신 곳에 서 있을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며 또 그 영광을 발견하며 또 세상으로 나아가 그 복된 소식을 증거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들을 때 또 간구하는 모든 자리에 또 고개 숙인 모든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중에 가장 빛나는 모습, 가장 영광된 모습을 우리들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옷에서 빛이 나고 얼굴은 해처럼 빛이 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가복음에는 그 표현이 정말 재미있는데, 사람들이 빨래하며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흰 빛이 나타났다라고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영광된 모습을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영광된 모습을 목격할 수 있을까요? 지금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영광된 모습을 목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러한 영광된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영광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예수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자리가 어디인지, 어디에 가야지 그 영광의 빛을 볼 수 있는지 우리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산에 올라가셨을까요? 밥 먹고 산책하면서 운동하시기 위해서, 등산하시기 위해서 그 산에 올라가셨을까요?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줄곧 산에 올라가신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즉, 어디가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자리입니까? 기도하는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는 자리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모습을 따라 기도하러 오르는 자리는 복된 자리입니다.
졸린 눈 비비며 나오는 새벽 기도회, 졸린 눈 비비며 눈을 뜨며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지금 나아가고 있는 이 시간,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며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오는 금요 기도회 시간, 잠자리의 불편함을 감수하며 나오는 기도의 자리, 매일 밤 편안한 방을 포기하며 나오는 중보 기도의 자리, 바로 이 기도의 자리가 복된 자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는 자리는 다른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자리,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자리로 나아가는 자리, 하나님께 대화하는 자리, 간구하는 자리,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며, 너희 믿음이 작은 연고라고 말씀하시며, 결국은 믿는 자는 기도하는 자이고 기도하는 자가 바로 믿는 자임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서 기도가 좀 약해져 있다라면, 기도하지 않는다라면, 기도의 시간을 사모하지 않는다라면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라고 해도 우리는 우리 삶에서 겪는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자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그 산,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산은 헬몬산으로 추정되어집니다. 변화산이라고 이름하였지만 이 변화산은 지명이 아니라 단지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로 그 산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이 변형된 산, 변화산으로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졸다가 깨어보니 예수님의 모습이 해같이 빛나는 영광된 모습으로 변화되어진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되었습니다. 얼굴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옷까지 빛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모습의 놀라움을 표현하며 변형되었다, 그래서 변화산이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된 모습일까요? 변형되기 전에 예수님의 본 모습이 아닐까요? 영광을 가리우지 않은 예수님의 진짜 모습 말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고서는 그 앞에 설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자체가 예수님께서는 영광을 버리고 그 영광을 가리고 이 땅에 오셨음을 생각해 볼 때 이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원래의 모습을, 원래의 영광된 모습을 잠시 잠깐 제자들에게 보여준 사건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변형된 모습으로 있을 때 제자들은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나누고 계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아마 모세도 엘리야도 그 가슴에 이름표를 달지 않았을 것인데 어떻게 제자들이 모세와 엘리야를 알아봤을까라고 상상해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이 이름을 부르며 말했을까요? 라고 생각도 되어지지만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묘사되어지지 않았지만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은 예수님과 대화하는 인물이 모세와 엘리야임을 제자들이 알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요, 엘리야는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시는 예언서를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대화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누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받게 되는 수난과 죽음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섬김과 낮아짐, 그로 인한 인류의 구원의 이야기를 말하고 계셨다는 것이지요. 사실 구약의 전체 율법과 하나님의 예언자들, 선지서들을 줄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 공평과 정의를 이루는 그 사랑, 공평과 정의와 사랑의 모순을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 예수님에 대해서 구약 성경은 줄곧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황홀경을 목격한 후에 베드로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른 채 말하고 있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본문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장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멘.
모세는 이렇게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여기서 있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여기서 초막셋을 짓겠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누누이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요 수난과 고통을 당하지만 인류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임을 여러 번 언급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과 십자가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은 결과이며 상식에 멈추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음의 결과입니다. 기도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때 제자들은 졸고 있었습니다. 단지 기도하는 자리에 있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왔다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간다라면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의 모델이 되십니다. 베드로는 이 영광된 모습에 머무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영광의 삶만 바라보고 있다라면, 영광의 자리만 바라보고 그리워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라면 우리는 고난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영광에 취해만 있다라면 우리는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겪어야 할 고난과 그 이후의 영광을 망각하고서는 현실에 안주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신 이유는 단지 그곳에 머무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광의 모습을 보여줄 때는 그 영광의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라는 것이 결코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영광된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까? 그렇게 가리웠던 영광을 이 제자들에게 지금 보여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절 말씀에 보면은 엿새 후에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바로 앞의 사건과 시간의 경과를 의미하지만 동시에 앞의 내용과 연결됨을 우리 말씀을 통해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 바로 앞의 사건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그 시점으로부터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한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죽음 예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오늘 사건은 이제 앞으로 당하게 될 고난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점에 제자들에게 영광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선 첫 번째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진정한 메시아임을 우리 제자들이 흔들리지 않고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앞으로 닥칠 고난 속에서 제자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둘째로 고난으로 끝이 아님을 제자들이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곧 고난을 받더라도 영광으로 회복됨을 제자들이 알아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영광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시 오실 때의 영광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오시는 부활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날에 그 마지막 기다림의 절정인 다시 오신다 하는 재림의 영광된 모습을, 완성된 천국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미리 보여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비록 지금은 졸았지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삶을 보고 배웠습니다. 습관을 쫓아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비록 당장은 그 영광의 비밀은 깨닫지 못했지만 훗날에는 그 영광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으며 그리고 고난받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고난이 끝이 아님을 알았기에, 잠시 고난은 앞으로 얻게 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깨달았기에 그 영광의 의미를 되새김으로 고난 앞에 주저하지 않고 진정한 복음의 일꾼으로 나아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의 수많은 일들과 고난과 역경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고난을 극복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무너지게 하는, 우리를 흔들어 놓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자꾸 세상에 곁눈질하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되어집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 큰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시시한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시시한 것에 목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꾸 꺼내봐야 합니다. 내가 소유한 더 큰 보물을 꺼내볼 때 다른 시시한 것들을 바라보지 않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이 우리가 하는 기도의 자리가 우리가 소유한 보물을 꺼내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하늘의 능력을 맛보는 시간이 되어지고 고난이 끝이 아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자리를 자꾸자꾸 찾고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흔들리는 여러 가지 유혹 앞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수많은 유혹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오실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곳에 단지 머물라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고난을 주저하지 말라는 것이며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난으로 끝이 아니라 고난을 통한 영광이 있음을 알라는 것입니다. 예배 중에, 기도 중에, 찬양 중에, 말씀 묵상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이곳에 머물르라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거친 세상으로 나아가, 가정으로 나아가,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가, 고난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발견하였을 때 다시 한번 우리 앞에 있는 세상으로 나아가, 어두운 세상으로 나아가, 고통받는 세상으로 나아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함으로, 그 영광을 발견함으로 내가 소유한 보물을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며 흔들리지 아니하며 오직 그 영광을, 빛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그렇게 결단하는 이 새벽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하고 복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제자들에게 고난과 수난을 말씀하시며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시되 십자가와 그 고난이 끝이 아니라 영광된 모습이 있음을 깨닫고 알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을 발견하고 맛보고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는 자리는 예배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찬양하는 자리, 하나님을 향하여서 소망을 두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지 그 시간을 채워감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기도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횟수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의 자리로, 하나님과의 영광된 모습을 발견하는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간구하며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영광을 발견하였을 때 그 자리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그 영광된 빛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고난의 자리로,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소명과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빛을 가지고 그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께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결단하는 삶의 자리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눈물 뿌리며 기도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함으로 인하여서 세상의 가치와 흔들리지 않는 포기할 수 없는 세상과 포기할 수 없는, 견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고 고백하며 그 가치를 향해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한 그 영광된 모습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헌신하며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엎드린 자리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그 경험을 하며 또 기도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시옵소서. 주님, 주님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영광된 모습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매일 주님께 나아가 그 영광을 발견하고 자꾸 나아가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자리가 영광을 발견하는 자리 말씀하시는 주님, 아버지의 영광을 보이시는 고난 앞에 흔들리지 말라 말씀하시는 주님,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말씀하시는 주님, 주님 기억하시고 그 영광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